좋다 좋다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똘끼입니다. 앞으로 지금 현재 저는 속속 캐릭을 하고 있는데요. 드슬 형님들, 뭐 서버 시골 서버에 계신 형님들, 앞으로 이제 파프일서 평정한 후에 멤버들을 모집한 다음에 좋은 멤버들과 함께 서버를, 이게 현질 많이 했는데 맨날 똑같은 컨텐츠 재미없으시죠? 서버 이전이 나오면 다같이 어디 가자, 과감하게 성은 버리고 보스탄 버리고 재미를 추구하시는 형님들 모집합니다. 예, 핵과금러 형님들 모집해요. 재밌게 노실 형님들 연락주시면 WH99로 연락주시면 카톡 아이디 WH99 검색하셔서 친추하시고 연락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대포 1에 이거 지금 파프 1에서 멤버를 지금 모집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이제 멤버는 일단 기본적인 멤버를 말씀해 드리라면 드슬 격수 한 3, 4개 정도에 디스법사 하나, 그리고 한 81렙 이상 요정 한 2명 정도 일단 지금 멤버가 갖춰진 것 같습니다.